He's become really a good friend. We had our little squabbles, minor squabbles. But we've come together. He's a, a terrific person, actually. Senator Marco Rubio. Where is he? Thank you, Marco. Great job. He's a good man. How are we doing in Cuba, Marco? How are we doing in Venezuela? Step by step. Step by step. What's happening in Venezuela is disgraceful. People are dying. They have no food. They have no water. This was one of the wealthiest countries really in the world. And now they're living so badly, so dangerously. So many people are dying. So I just announced that we'll increase tariffs on China. Now, we won't back down until China stops cheating our workers and stealing our jobs. And that's what's gonna happen. Otherwise, we don't have to do business with them. We don't have to do business. We can make the product right here if we have to, like we used to. Remember? Like we used to. The era of economic surrender is over. The last administration also signed a disastrous trade deal with South Korea that cost our country nearly one hundred thousand jobs, but it was really two hundred fifty thousand jobs. And if you remember, our Secretary of State at the time and our president at the time said, this will give two hundred fifty thousand jobs. And he and she were right, except it was for South Korea, not for us. It's a loser. And we totally renegotiated the Korea trade deal to restore these jobs and rescue the American auto industry, 'cause that was going to be a tremendous hit. We also recognized the legitimate government of Venezuela, and we forcefully condemn the socialist brutality of the Maduro regime. And our hearts are united with the people of Venezuela and many of their relatives who are here right now with us tonight, the people of Cuba and the people of Nicaragua in their struggle to be free. It'll all happen, folks. It'll all happen.
네, 안녕하세요. 어, 처음으로 목소리로 인사드립니다. 탄핵 정국 때, 아니 그 전부터 이제 대한민국에 엄청난 위기가 왔다라고 느껴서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어, 처음엔 제 사견 없이 어, 사실과 정보 전달을 어, 드릴 목적이었어요. 근데 점점 상황이 안 좋아지고 있고, 또 제가 했던 걱정들, 저뿐만이 아니죠. 많은 분들이 했던 걱정들이 어, 지금 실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제 사견을 더 붙여보려고 해요. 그동안 제 촉이 꽤 좋구나라는 거를 자주 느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그리고 대한민국을 지키려는 목소리를 보태야, 보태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지금 미국이 국제적 문제들을 해결해 가고 있는데 어, 신경을 쓰고 있는 부분이 이란, 이스라엘, 베네수엘라, 중국, 북한 문제예요. 자, 이 중에서 베네수엘라 문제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게요. 어, 제가 보기에는 지금 베네수엘라 문제가 우리 대한민국과도 굉장히 큰 연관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자, 많은 분들이 지금 과이도의 작전이 끝난 게 아닌가, 실패한 게 아닌가 이렇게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언론에서도 그렇게 보도를 하고 있고요. 근데 지금 이 작전은 끝난 게 아니고 실패한 게 아닙니다. 지금 미국은 어, 이 마두로 정권 체인지를 위해서 어, 최대한 유혈 사태가 나지 않는 방향으로 물밑 작업을 하고, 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정확한 어, 설명입니다. 자, 그에 대한 가장 확실한 증거가 한국 시간으로 오월 팔일에 있었던 펜스 부통령 인터뷰와 트럼프 대통령의 플로리다 랠리입니다. 미국은 그동안 마두로를 따르는 백오십여 명 이상의 베네수엘라 고위 공직자, 장성급 범죄 사범들에 대한 제재를 가하고 있었는데 오월 팔일 인터뷰에서 펜스 부통령이 뭐라고 했냐면 어, 그들 중에 전쟁 범죄에 가담하지 않은 사람들 중 마두로와 결별하는 사람에 대한 제재를 드러내고 사면하겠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예를 하나 드는데 바로 지난주 마두로와 결별한 베네수엘라 전 정보부장 마뉴엘 크리스토퍼 포게이라 장군에 대해 미국은 그에 대한 모든 제재를 지금 즉시 사면한다. 다른 공직자들도 포게이라 장군과 같은 선택을 하길 장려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거는 명백히 어, 마두로를 지지하는 정치 군부 세력을 와해시키고자 하는 전략입니다. 또 영상을 보면 트럼프가 루비오에게 베네수엘라 작전, 쿠바 작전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묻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 역시 루비오가 쿠바와 베네수엘라 고위 인사들과 물밑 작전을 펼치고 있다는 증거죠. 또 마지막에 그곳 국민들 모두 자유, 자유를 얻을 것이라고 확신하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지금 릭 스콧, 마코 루비오 두 플로리다 상원 의원이 주축으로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플로리다랑 쿠바, 베네수엘라는 굉장히 가깝거든요. 제가 베네수엘라 문제가 한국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북한의 미사일 발사 때문입니다. 북한은 지난 일 년 오 개월 동안 미사일 발사를 하지 않다가 근래 갑자기 마구 쏘고 있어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베네수엘라 사태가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자, 북한의 미사일 발사 시기와 베네수엘라 사태를 비교해 볼게요. 한국 시간으로 오월 일일 과이도는 쿠데타를 개시합니다.
오월 사일 북한은 미사일을 발사하고요. 쿠데타가 실패했다고 언론들이 말하는 그 시기 오월 팔일 날 펜스 부통령의 인터뷰와 트럼프 대통령의 랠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루도 채 지나지 않아 북한은 또다시 미사일을 발사하는데 바로 그 직후 미국도 ICBM과 SLBM을 발사합니다. 과이도의 쿠데타에 미국 씨아이에이가 돕고 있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죠. 북한도 어, 과이도 지지군이 미국 무기를 들고 있었던 걸 봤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북한한테는 정말 사형 선고처럼 느껴졌을 거예요. 그래서 삼 일 후에 부랴부랴 미사일을 쏜 겁니다. 저고도 비행 그리고 궤도 수정도 가능해서 현재 한국의 어, 엠디 체계로는 도저히 막을 수 없는 단거리 미사일로 쏘았어요. 이거는 베네수엘라 사태를 보고 생명의 위협을 느-, 느낀 김정은이 미국에게 메시지를 보낸 겁니다. 만약 나를 무너뜨리려는 공작을 한다면 나는 필시 수도권 이천만 한국 시민들을 죽이겠다라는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 그리고 팔 일날 과이도의 쿠데타가 진압된 것 같은 상황에서, 그리고 언론도 그렇게 말하는 상황에서 어, 펜스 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저 발언을 한 겁니다. 저는 트럼프의 연설 그리고 펜스의 어, 인터뷰를 당일날 봤는데 그거 보자마자 어, 또 북한이 미사일을 쏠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김정은이 듣고 까무라칠 말을 어, 트럼프와 펜스가 했으니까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십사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서 북한이 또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이번엔 어, 이동이 가능한 발사체에서 어, 발사를 했죠. 그리고 이 역시 어, 김정은이 미국에 보내는 메시지였습니다. 나와 군부를 와해시키려는 공작을 한다면 나는 어, 대응하지 못하는 곳에서 서울을 타격하겠다. 우리는 베네수엘라와는 다르다. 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요. 근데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하고 불과 십일 분 만에 미 공군 해군도 ICBM과 어, SLBM을 발사합니다. 이 발사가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같은 날에 어, 이뤄진 것과 관련해서 미 공군이 뭐라고 했냐면, 국제적 사건이나 지역 긴장에 반응하거나 대응하기 위한 것은 아니다. 자, 다시 한번, 국제적 사건이나 지역 긴장에 반응하거나 대응하기 위한 것은 아니다.
자, 혹시, 어, 혹시 김정은이 못 알아들을까봐 어, 국제적 사건이나 지역 긴장에 반응하거나 대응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한 거죠. 이건 미국이 북한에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우린 너네 움직임을 다 알고 있다. 네가 한국에 미사일을 쏘려는 움직임을 보이면 미, 구, 미 공군 해군은 즉시 평양을 없애버릴 수 있다. 그게 대륙간 탄도미사일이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이든 이엠피든. 이 메시지를 미국이 북한에게 보낸 거예요. 동맹국 한국 그리고 일본이 어, 북한의 미사일 사정권에 있고 어, 북한하고 이제 국경을 맞대고 있는 중국과 러시아가 있어서 미국이 북한의 작전을 펼치는 데는 부담이 좀 커요. 근데 지금 마두로는 어, 망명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과이도가 암살을 당하지 않는다면 마두로 정권은 어, 머지않아 무너질 거고요. 김정은은 지금 같은 사회주의 동맹 마두로를 보면서 자기에게 벌어질 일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 년 오 개월 동안 어, 안 쏘던 미사일을 베네수엘라 쿠데타 직후에 몰아서 쏘는 겁니다. 당분간은 베네수엘라 사태에 따라서 북한이 어, 반응할 공산이 굉장히 커 보이네요. 어, 제가 어, 상황에 따라서 중요한 기사들은 추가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